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서 얘기하려니까 떨리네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빡강입니다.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고 범죄를 저지르고 그런 건 아니고, 제가 갑자기 영상을 안 올렸죠. 업로드가 한 3개월 정도 뜸했습니다. 어떠한 공지도 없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어떠한 공지도 없이 그냥 갑자기 영상을 올리지 않은 지 한 3개월 정도 됐습니다. 일단 정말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. 저는 사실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아도 아무도 이상함을 느끼지 않겠지, 아무도 저를 떠올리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오랜만에 이제 유튜브 댓글을 이렇게 딱 읽어보니까 요즘에 왜 영상 안 올라오세요? 어떻게 지내세요? 궁금합니다. 근황이 궁금합니다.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정말 내가 큰 잘못을 하고 있구나. 우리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에게 영상으로 인사드리지 못하는 것이 큰 잘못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다시 이 마음을 가다듬고 앞으로 또 다시 영상을 열심히 올리겠다는 그런 영상입니다. 오늘 영상은 잠깐 핑계를 대보자면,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핑계를 좀 대보자면, 이게 올해 제가 삼재인지 뭐 안 좋은지, 제가 신차를 판매하고 있는 영업사원이잖아요. 그런데 이제 손님하고 트러블도 많아지고 또 출고하는 차마다 또 문제가 생기고 또 기존에 출고했던 제 고객님들 타고 계셨던 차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막 환불 처리도 하고 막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아마 영업사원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차가 환불이 됐다는 얘기는 진짜 심각한 문제고, 당연히 고객님이 제일 스트레스 받고 힘드시겠지만 그 담당하고 있는 카마스터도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연속적으로 막 출고하는 차마다 좀 문제 생기고 또 주행하고 있는 차 문제 생겨서 환불해드리고 막 이런 과정들이 여러 개가 막 겹치다 보니까 와, 이게 도저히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막 그럴 여유가 없더라고요. 편집할 여유도 없고. 그래가지고 사실 한 방학처럼 좀 쉬었습니다. 진짜 갑자기 어떤 공지도 없이 그냥 갑자기 쉬었습니다. 핑계를 대자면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도 사실 제가 지금 유튜브 한 지 한 4년 넘었거든요. 4년 동안 <clears throat> 영상을 정말 많이 업로드 했어요. 저 나름대로는. 그러니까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퇴근해서 집에 오면 막 7시, 8시, 9시 이렇게 늦을 때는 뭐 9시까지 늦어지기도 하는데, 집에 와가지고 아이들이랑 또 우리 와이프랑 대화 나눌 시간도 없이 밥 먹고 씻고 애들 잘 시간에 편집하고 늦게 자고 또 잠 조금 자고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와, 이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안 되겠다, 좀 휴식 시간을 가져야겠다 하고 쉬게 됐습니다. 그런데 제가 공지라도 좀 하고 쉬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정말 죄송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이제 앞으로는 다시 또 힘내가지고 또 어떻게 뭐 열심히 영상을 업로드 하겠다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저는 뭐 어디가 아프거나 뭐 범죄를 저질렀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. 제가 사실 유튜브 활동만 안 했다 뿐이지 이 일상적인 뭐 일들, 제 본업이라던가 아니면 사람 만나는 거, 그다음에 뭐 아이들이랑 주말에 놀러 다니는 거, 이런 것들 다 아무렇지 않게 일상적으로 생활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앞으로는 정말 열심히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좀 뭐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런 썸네일로 어그로를 좀 끌었지만 이제 앞으로는 열심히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약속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